자, 오늘은 시저3, 율리우스 모드, 아우구스투스 모드, 한글 패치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는 비디오를 올리기로 했습니다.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요. 사실 설치라고 하기에도 좀 뭐합니다. 우선 링크 3개 모두 다 영상 하단에 걸어놨으니까 그 링크 따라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율리우스 모드는 우선 가시면은 스크롤 쭉 내려가면은 윈도우스 플랫폼이라고 쭉 있죠. 저는 윈도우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장 최신 버전인 1.5.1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시면은 다음 페이지로 이동을 하면은 다운로드 란에 밑에 율리우스 윈도우 zip 파일이 있죠. 이거를 누르시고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어디다가 다운받는지 중요하지 않고요. 어디에다가 이 압축 파일을 푸는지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압축 파일 그대로 푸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율리우스 더블 클릭하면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율리우스 모드 설치는 끝난 거고요. 자, 그럼 다음에 아우구스투스 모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웹사이트예요. 쭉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것 역시 플랫폼별로 다운로드 파일이 쭉 있죠. 저는 윈도우스이기 때문에 2.0.1 버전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면 다운로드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파일 탭에 가셔야지만 zip 파일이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 파일 탭 꼭 누르시고 여기에 있는 zip 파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아우구스투스 모드 역시 어디다 다운받는지 중요하지 않고요. 어디다가 압축 푸는지 중요하지 않은데 단 이번에 2.0.0 이후에 출시된 모드는 새로운 모드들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폴더가 두 개가 있을 겁니다. 맵과 모드 폴더입니다. 이 두 개를 복사를 해서 시저 exe 파일이 설치되어 있는 경로에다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저는 스팀판 정품을 구입을 했기 때문에 스팀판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스팀에서 게임을 다운받으면은 Program File, Steam, Steam Apps, 그리고 Common에 가시면은 이제 여러분이 다운받으신 게임들이 폴더가 쭉 있을 건데요. 거기서 시저3 폴더를 누르시고 거기에 C3 폴더를 또 누르셔야 됩니다. 이 C3 폴더 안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C3 응용 프로그램이 있죠. 이곳에다가 아까 전에 복사했던 폴더 두 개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맵과 모드 폴더가 이 C3 폴더 안에 복사해서 붙여 넣은 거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는 돌아가서 아우구스투스로 돌아가서 이제 아우구스투스를 누르면은 이렇게 아우구스투스라고 딱 로고가 뜹니다. 이 아우구스투스라는 로고가 떠야지만 제대로 설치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글 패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글 패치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언어들이 쫙 있죠. 여기서 코리안 누르시고요. 다운받으시고요. zip 파일을 압축을 풀면 됩니다.
풀면은 파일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마지막에 이 README 파일은 텍스트 문서는 필요 없는 거고요. 이 세 개 C3ENG, C3MMENG 그리고 Korean 555 파일 이 세 개를 복사를 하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C3 폴더 안에다가 이곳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같은 파일이 몇 개 있다고 뜰 거예요. 그러면 그냥 대상 폴더에 파일 덮어쓰기 그냥 덮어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한글 패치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서 아우구스투스를 누르면은 바로 시작하려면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한글 패치가 되어 있죠. 안타깝게도 지금 현재 아우구스투스 모드는 한글 패치가 완벽하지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새로 추가된 옵션들에 대해서는 아직 한글 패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이것으로 튜토리얼 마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시저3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